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저는 이게 마지막, 마지막입니다. 이러면은 이제 사 주차까지 다 완료를 하는 거고, 그러면은 어, 진화 선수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제발 마지막인데 황인범 나오자. 황인범 마지막까지 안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진화 선수팩 여기서 황인범 나오면 되지. 삼에서 육 진화요. 이거 전광판 열려나 이거? 와, 근데 황인범 육 진 나오면은 백삼십억 정도 됩니다. 제발 모든 육진 나오자. 제발 모든 육진만 나오면 됩니다. 과연? 자, 가자. 삼진 설마? 와, 근데 하베르츠 삼진? 이렇게 마지막 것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. 물론 오 주차도 있는데 오 주차는 이제 뭐 이거 다 클리어 못 하신 분들은 이제 오 주차까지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화가 되나 이게? 아, 너무 아까운데 이거? 진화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